네, 선생님에게 교사 성장의 순간은 언제인가요?
교사 성장. 영화 엑시트의 따따따 따따 따따따 이런 신호처럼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함께 박자를 맞춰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시작!
학생들로부터 나에게 오는 다양한 신호들이 있죠. 예를 들면 존잘, 밑뜻체, 체육 수업이 너무 좋아요. 또는 땀 흘리며 웃는 학생들의 모습, 벌써 끝났어요. 수업 끝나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아이들의 박수, 이런 다양한 피드백들을 통해서 성찰하는 그 과정, 이 과정이 교사 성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생들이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선생님, 오늘 수업 뭐예요? 이번 주에는 뭐해요? 답변을 망설였던 시기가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런 학생들의 질문에 미리미리 답을 해줄 수 있는 상황. 그 이유로서 수업 있기 전 주말을 이용해서 한 주의 수업을 준비하고 넓게는 한 달을 준비하고 하는 준비의 과정 속에서 준비를 하고 학생들한테 자신 있게 답을 할 수 있는 결과를 줄 수 있는 부분에서 교사 성장의 순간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쌤, 오늘 체육 수업 뭐예요?
어? 뭐 할 거 있어, 인마? 너 체육복 입었어?
제가 성장했다고 느끼는 순간은 지금 학교폭력 업무를 담당하면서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과 함께 소통하거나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꺼려했고 부담스러워했었는데, 많은 사안들을 접하면서 학생들, 학부모님들과 많은 이야기를 해보면서 그들과 공감하는 법, 소통하는 법들을 배웠습니다. 이를 통해서 체육수업에 적용해 보면은 소외되는 아이들, 체육수업에 흥미 없어하는 아이들, 어려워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과의 대화를 통해 체육수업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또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갔으면 좋겠는지 아이들과 이야기를 통해서 제 스스로도 많이 발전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교사로서 성장하다고 느꼈던 순간은 바로 공유와 나눔하는 것들을 느꼈을 텐데요. 사실 학교에서 체육 선생님들끼리 서로의 수업을 공개하거나 보거나 피드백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두려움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연구회에 들어와서 많은 선생님들의 수업을 보고 그 다음에 제 수업을 공개하고 서로 간의 의견을 거리낌 없이 나눌 때 서로 간의 성장과 이런 모먼트들이 있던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선생님들도 이런 자신의 수업을 공개하고 피드백 받고 수정하는 과정들 속에서 또 다른 성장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선생님들의 많은 수업들이 유튜브나 이렇게 인터넷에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거리낌 없이 보고 의견을 남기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또 다른 성장의 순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시기는 코로나가 막 시작했던 그 시기와 맞물려 있어요. 그때 제가 학교를 이동했는데 거기서 만난 선생님들 그리고 그 선생님들과의 교류들이 많은 관점의 변화를 좀 가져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업에 투자하는 시간과 집중도가 좀 늘어났고요. 그래서 수업을 준비하는 것도 좀 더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으로써 아이들의 배움도 많이 성장하는 게 이전과는 다르게 느껴졌고 저 스스로 교사로서의 만족감과 그리고 정체성도 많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아직은 좀 부족한 게 많지만 그래도 수업 성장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 스스로 과거보다 좀 더 성장했구나 혹은 성숙해졌다고 느껴지는 그런 사건들이 있는데요. 아이들을 지도하다가 가끔씩 말도 안 되는 상황에 화가 좀 치밀 때 예전에는 제 화를 이기지 못해 막 성질을 냈다고 한다면 그래도 지금은 제가 겉으로는 절대 화를 표출하지 않습니다. 속으로는 막 혼내고 싶고 하긴 하지만 저는 아이들의 어떤 왜 화가 이렇게 났는지 아니면 감정이 왜 그렇게 이런 감정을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 또 이해하기도 하고 또 공감하려고 노력하는 좀 측에 속하게 됐는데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내가 참 잘했다. 그리고 나 스스로 좀 성장했구나라고 또 느껴지고 있습니다. 연장선으로 감정의 노동인 이 교사의 그런 사명감으로 상처받거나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교시 안 좋은 감정으로 다시 2교시 갔었을 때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전혀 가지고 가지 않고 다시 밝은 마음으로 아이들을 만나게 된 지금의 저를 보고 역시 스스로 또 칭찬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큰 성장으로 느껴지는 그 부분들이 있는데요. 아이들의 눈빛으로 알 수 있습니다. 저의 전문성을 믿고 또 저의 한마디에 또 경청해주고 또 공감해주고 그런 또 긍정의 리액션이나 표정을 보낼 때 저는 굉장히 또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그 힘이 지금껏 저의 열정을 높이는 힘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표정과 아이들의 행동으로 보여줄 때 과거와는 달리 내가 조금 더 성장했고 또 자존감이 또 높아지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쌤!
야, 인마 선생님 지금 촬영하는 거 안 보여?